저기 괜찮아?
직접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킬로미터.
잘 가요. 바이바이. 그치? 야, 이거 봐. 비닐봉투 에디션. 얘들아, 효소.
뭐야?
효소. 소화시키고 많이 먹어야 되거든. 그리고 이에 끼니까 치실.
한 달살이 알아가?
야, 머리끈 필요한 사람.
아니 그냥 진짜 그냥 다 넣었구나.
음.
매너 좋다.
근데 여기 현금 있어야 된대잖아. 교통카드라고 그래서. 신용카드라고 하지 않고. 왜냐면 신용카드라고 하면은 다 될 텐데.
왜 안 돼?
실상 보면 더 짱짱하고 더 예뻐요. 반짝반짝하고.
어, 맞아요. 근데 좀 달라요. 짱짱해.
짱짱. 와, 귀여워요. 아, 예쁘시다. 아, 고- 고객 나중에 저거 선글라스 질리시면.
이 사람
난쟁인가?
귀엽다.
가슴까지 올라오는데?
아, 이.
손가락이 아니 이렇게 해줘.
엣지.
아니, 나야. 나 계속 기다렸잖아.
나도 계속 기다려.
아, 너무 웃겨. 발열 질이야.
근데 언니 얼굴이 안 날 수도 있다.
다시, 다시.
맞지?
어. 어, 맞아. 이 진짜 맞아.
더 붙어봐. 잠깐. 어, 그래, 그래.
더 붙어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둘.
아, 야, 야. 릴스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쪽팔려? 사 먹어야 돼.
座席のテーブルとリクライニングを。
어, 뭔가 이렇게 반짝이지?
헐, 뭐야?
뭔가 반짝이지 않아?
어.
のご使用になります。はい、えー携帯電話のご使用になりますが、まえー周りの方へのご迷惑にならないようご配慮の方をお願いいたします。
아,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거기를 갈까? 태연아, 우리 아래층 안 내려가자. 그럼 에스컬레이터 타기 있는데, 언니. 아까 에스컬레이터 있었지?
어, 내려가는 거.
팔 층까지 가면 돼. 아, 당황했네.
아니, 뭐 이런 건물이 있어.
이런.
아니, 나 진짜 아무렇지 않은 척 했거든.
왜?
그거 나랑 같이 내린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도 자연스럽게 첫방 내렸어. 우리 일자로 그냥 아무렇지 않아.
주, <laughs> 그럼 나와서 야, 한솔아 뭐냐?
근데 나도 나아가서 에?
한국 사람은 없었어. 다행히.
얘네, 얘네 여기 있네. 언니 엘리베이터 간다.
삼 층?
십삼 층.
키 대고 찍어줄래?
언니 엘리베이터 반, 아, 기관장.
이거 잃어버리면 돈 내야 되잖아.
그, 이건 삽이야. 잃어버리는 사람.
<laughs> 얄짤 없어.
야, 얄짤 없어.
이건 삽이야.
카드키 뒤에다 넣어놔야겠다. 내가 끌어줄게. 어때?
콜라보레이션.
아니, 우리 진짜 맨 끝이야.
야, 근데 오히려 좋아.
시끄럽게 할 수 있겠다.
땡.
따라따란딴.
짜잔, 짜잔.
야, 깔끔하네.
짜란, 짜잔, 짜잔.
어, 나쁘지 않아.
Oh shit.
Thank you.
Thank you.
어, 진짜 기- 진짜 넓은 편.
아빠까지
아니, 근데 저기 괜찮아? 아, 아니 그냥 이거 저기 해도 되는데 어차피 머리카락
아, 이거 안, 안 빠지네.
아니 뭐야 이거. 아, 에? 어때 나? 어때?
미쳤나 봐.
아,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다 빨리 살았나 보. 아, 가지가지하네 정말. 잘라줘 쪽팔려.
나 거의 있어. 왜 있어? 메디폼 자르려고.
왜냐면 가위. 아, 왜? 빨리 잘라줘 나 쪽팔려.
진짜 잘라?
어, 진짜 잘라. 아니 상관없어. 어차피 최, 근데 최대한 바짝 잘라줘야.
이것도 잘라야 되나?
이거 이거.
땡기니까
어때 나? 괜찮아? 머리카락. 나 머리카락. 오케이. 혜연이 아까 이게 아까 거야?
편하게 와.
오, 씨. 아 미치겠다.
하나, 둘, 셋, 짠!
온다. 처음에 I like the eat 하고 eat. 오케이, 오케이, 끝이야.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이것도 그거지.
여기 아니 여기서 해볼까?
아 그- 그럴까?
어.
이 그게 보이게?
하나, 둘, 셋, 넷.
이.
<laughs>
된 거야?
이게 바보같이 나. 이거 만들어 놓으면 볼만하겠다.
우리 그지 같은 버전.
맥주, 맥주도 한번 이.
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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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나 진짜 목말랐어. 어.
언니 먹어.
언니 먹어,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언니 머리 많이 썼어. 먹어.
맞아, 언니 오늘 아주
그래 괜찮았어 근데?
언니 오늘 일당
어, 어, 언니 오늘 삼 인분에서 삼 인분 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일도 잘 부탁해.
음.
혼날 거라 생각한 거잖아, 근데.
음.
내일도 잘 부탁해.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요?
군함도
언니 자기 생새우 먹 시켜봐.
응. 시키라고?
이거 생새우.
연어 뱃살 군함 하나.
언니
생새우. 생새우 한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깔깔이 새우는 아 아, 그러네. 두 개 왔다.
음. 이거 먹어, 만수랑.
언니 새우 시켰어?
아, 새우 두 개 시킬까? 하나 시킬게.
응.
하나 시키고, 아, 두 개 시킬게.
음.
맛있지?
음.
와, 개부드럽다. 음, 이거 먹어봐. 행복해.
칠십 퍼센트만 채워야 돼.
응.
음, 우리 가기 전에 혹시 또 또 올 거 있으면 또 오자. 응. 무빙 지림.
여기서 할 거예요?
아니, 아, 아빠, 진짜 할게, 그럼.
어.
언니 기도했어?
그새를 못 참고 떨어뜨리지?
어떻게 떨려. 아, 아, 아니야.
<laughs>
떨어지는데 색깔 봤어. 아, 이거야. 아니, 아, 이거야.
보라색?
제발 나에게 제비를 줘.
제비를 달라고?
여기 떨어뜨려야만. <laughs> 동전의 저주인가?
근데 귀여워. 아니, 생각보다 진짜 크다.
어? 아, 아, 둘 다 짜게 식는다.
아, 잠깐만. 어?
야, 될 놈들이야.
바꿔줘. 너 나 바꿔준다고 했잖아.
언제? 어, 어디 갔어?
<laughs> 언제 이러네.
이거 여기 이거 먼저 해. 이거 먼저 해. 아, 딱. 아니, 나 바꿔준다고 했잖아.
아, 귀여워.
만져볼게.
<laughs> 만져볼게.
백 원이야, 백 엔이야.
백엔.
아, 됐대. 아, 왜 이따 줘도 돼?
안 되지.
알았습니다.
으아!
무겁진 않나요?
괜찮아요.
박보감. 왜? 박보감. 에? 박 아. <laughs> 박보감. <laughs> 사랑해. 아, 왜 안, 못 읽지 내 말? 박보감.
아니, 그냥 제발 검색해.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아니 이거 멈춰가지고 한 소리가 안, 안 웃고 계속 계속 웃고 있는 거야. 야, 릴스는 우리랑 안 맞나 봐.
언니, 내 개그맨.
아, 진짜 야, 나. 어, 우리 좀 찍어달라 그럴까?
<laughs> 돌린다.
카메라 찾기 달인.
<laughs>
야, 스스로 릴스를 만들어내는 사람. 클로즈업 시켜. 떨린다. 미치겠다. 떨려.
찌.
왕왕왕. 야, 잠깐만. 한솔아. 아, 뒤집어지는 줄 알았어.